대만을 종조준한 중국의 초대형 공중 압박 무력 시위가 연일 거세지면서 사실상 중국이 대만에 선전포고를 한 것이라는 보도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6일 대만 중앙통신사에 따르면 전날 중국군 Y-8 대잠기 한 대가 대만 방공식별구역에 진입해 대만 공군 초계기가 대응해 무전으로 퇴거를 요구했습니다. 이날은 이달 들어 대만 방공식별구역에 진입한 중국 군용기가 가장 적은 날이었습니다. 중국의 건국 기념일인 국경절 연휴 초반인 1일에서 4일 중국 군용기 총 149대가 대만 방공식별구역에 들어가 전례 없는 대규모 무력 시위를 벌였습니다. 특히 지난 4일 하루 만에 J-16 전투기 38대 등 총 52대의 중국 군용기가 대만 방공식별구역에 들어갔는데, 이는 대만 국방부가 인터넷 홈페이지를 통해 중국군의 대만 주변 활동을 공개하기 시작한 작년 9월 이후 최대 규모였습니다. 중국은 대규모 무력 시위가 대만을 압박하기 위한 것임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화춘잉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지난 4일 성명에서 대만 독립을 꾸미는 것은 죽음의 길로 중국은 모든 조치를 통해 어떠한 형태의 대만 독립 도모도 분쇄할 것이라며 국가 주권과 영토를 지키겠다는 중국의 결심과 의지는 확고부동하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중국 관영 매체 글로벌타임스는 지난 1일에서 4일 중국 군용기 149대를 대만 방공식별구역으로 출격시킨 것을 두고 전쟁은 실제라며 대만을 위협했습니다. 외교가에서는 중국이 이번 무력 시위를 통해 대만과 미국 등을 향해 대만 문제와 관련한 레드라인을 그으려 했다는 분석이 제기됐습니다. 중국은 상당히 겁먹고 주인에게 도움을 요청하고 있는 것 같은데 결국 미국과 동맹 누구도 도와주지 않을 것이라며 관영 환구시보 영문판 글로벌타임스 사설을 통해 이같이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미국은 중국의 무력 시위를 정면 비판하면서 대만 지원 의지를 피력했고, 대만 정부는 중국의 압박에 굴복하지 않겠다고 맞섰습니다. 젠 사키 미국 백악관 대변인은 4일 대만에 대한 군사 외교, 경제 압박과 강압을 중단할 것을 중국에 촉구한다 하면서 우리는 대만 해협의 평화와 안정에 변치 않는 관심이 있으며 그러므로 대만이 충분한 자기방어 능력을 유지하도록 계속 지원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중국의 선전포고에 대만의 반응은 생각보다 너무나 강력했습니다. 5일 AP통신에 따르면 차이 총통은 이날 미국 외교 전문지 Foreign Affairs에 실은 기고문에서 대만이 중국에 함락된다면 대재앙을 초래할 것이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차이 총통은 대만이 무너진다면 그 결과는 역내 평화와 민주동맹 체제에 재앙이 되리라는 것을 기억해야 한다. 그것은 세계적인 가치관 경쟁에서 권위주의가 민주주의보다 우위에 있다는 것을 의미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대만은 중국과의 평화 공존을 희망한다고 전제한 뒤 대만의 민주주의와 삶의 방식이 위협받는다면 스스로를 방어하기 위해 무슨 일이든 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울러 중국을 향해 도발 행위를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차이 총통은 중국군이 거의 매일 침입하고 있지만 양안 관계에 대한 우리의 입장은 변함없다 라며 대만은 압력에 굴복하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우자오셰 대만 외교부장은 만약 중국이 대만을 공격한다면 그들에게도 막대한 손해가 닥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자, 그런데 대만과 중국의 전력을 비교해보면 사실 중국의 상대도 되지 않습니다. 병력은 중국이 103만 명, 대만 8만 8천 명, 중국의 탱크는 6,300대로 대만의 8배 육박하고 대만이 2대만 가지고 있는 잠수함을 중국은 56대, 대만이 가지고 있지 못한 항공모함도 2척, 대만이 한 대도 가지고 있지 못한 폭격기를 중국은 450대나 보유하고 있습니다. 군사력만 놓고 보면 대만이 전혀 상대가 되지 못합니다. 그런데도 이렇게 대만이 중국에 강력한 대응을 보이며 경고를 날리고 있는 것은 놀랍게도 바로 미국과 한국 때문이었습니다. 미국의 경우 대만의 미국 최대 규모의 메모리 반도체 회사 마이크론의 생산기지가 대거 배치되어 있는 데다가 대만의 TSMC는 애플, 구글, 아마존 등 미국 핵심 기업들의 반도체를 초대규모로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대만을 중국으로부터 목숨 걸고 지켜야 하는 상황입니다. 대만이 중국에 넘어가 버리면 사실상 미국의 경제도 중국에 좌지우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미국과 대만의 밀월 관계는 이미 전 세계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지만 최근 대만이 중국에 역대급으로 강력한 반격을 취할 수 있었던 것은 놀랍게도 바로 한국 덕분이었습니다. 최근 대만 해협에서의 긴장이 고조되고 미국과 중국 간의 충돌 가능성이 제기되는 가운데 대만과 국내 일각에서는 대만 중국 충돌 시 한국군 개입 가능성을 점치고 있습니다. 한국군사문제연구원의 윤석준 객원연구위원은 지난 5일 발행한 월간 KIMA 기고문을 통해 대만 해협에서 대만과 중국 간 군사적 충돌 가능성이 높다며 한국과의 관련성을 분석했습니다. 그는 대만 해협에서 대만과 중국, 중국과 미국 간의 우발 사태 발생이 기정사실화되고 있다며 동시에 대만 해협 문제가 한국의 개입으로 번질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지난 5월 바이든 대통령이 한미 정상회담 이후 공동 기자회견에서 대만 해협 문제와 관련해 한국의 원칙과 입장을 밝히게 함으로써 대만 해협 문제가 한반도까지 확대됐다는 것이 윤 의원의 주장입니다. 윤석준 의원에 따르면 대만은 독자적으로 중국군에 맞서기 어려워 미국뿐만 아니라 그 동맹국의 지원을 바라고 있습니다.
그는 대만은 유사시 지역의 미국 동맹국들이 지원해주기를 원한다면서 특히 바이든 미국 대통령이 대만 해협 문제를 지역 문제로 확산시킨 뒤에는 한국 등이 개입하기를 기대하고 있다 라고 설명했습니다. 대만이 이렇게 최근 갑자기 미국뿐만 아니라 한국의 군사력에 의존하기 시작한 것은 그만큼 한국의 군사력이 빛의 속도로 막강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 한국군이 독자 개발 및 시험 발사까지 성공한 SLBM, 세계에서 7번째로 SLBM 보유국이 된 한국은 글로벌 파이어파워가 선정한 세계 6위 군사대국으로 육해 공군 모두 세계 탑급의 기술력과 전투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한화 디펜스의 미래형 장갑차 레드백은 미국과 프랑스마저 제치고 호주와 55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규모의 계약 체결을 성사시키는데 사실상 성공했을 정도로 이미 한국의 군사력 기술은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대만이 중국과 맞섰는데 한국을 선택한 이유는 또 있었습니다. 중국이 현재 가장 공을 들이고 있는 부분은 바로 국제사회에서 대만을 하나의 국가로 인정해주지 않고 중국에 속한 도시로 만들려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중국에서는 대만을 Republic of China, 중화민국으로 부르고 있고 한국 방송사를 포함해 대부분의 해외 국가들은 규정대로 대만을 타이완이 아닌 Chinese Taipei라고 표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중국이 미국 트럼프 정권 때 탈퇴한 CPTPP, 환태평양 경제동반자 협정에 가입을 공식 신청했습니다. CPTPP는 공식 국가만 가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대만이 가입할 경우 중국 입장에서는 대만을 중국과 별개의 국가로 인정해주는 셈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극도로 꺼려하고 있는데요. 한국이 중국을 발칵 뒤집을 만한 발표를 해버렸습니다. 한국의 전경련이 한국과 대만의 CPTPP 동시 가입을 추진하기 시작했습니다. 연합뉴스, 뉴시스 등 한국 매체들의 보도에 따르면 전경련은 이날 행사에서 김준 경방회장을 한대만 경제협력위원회 한국 측 위원장으로 선임하였으며 김준 위원장은 인사말을 통해 한국-대만 경제협력 강화를 위한 제도적 과제로 투자보장약정, 이중과세방지약정의 체결과 한국-대만 양국의 CPTPP 동시 가입을 제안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한국과 대만 양국 간이라고 써져 있는데 이는 대만을 하나의 국가로 인정하지 않고 있는 중국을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를 본 중국 네티즌들은 한국과 타이완 양국이라니, 세계상에는 오직 하나의 중국만이 존재한다. 타이완은 중국의 한 부분이다. 하나의 중국이라는 원칙은 절대 흔들리지 않는다. 한국 기업들이 중국에서 돈을 벌면서 중국을 존중하지 않는 것은 큰 문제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중국이 몇 년 전처럼 한국에 제2의 사드 보복을 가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닙니다.
중국 최대 민간 부동산 개발회사 헝다그룹이 파산 위기에 놓인 가운데 또 다른 부동산 개발회사 화양리엔 그룹도 채권이자를 갚지 못해 파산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중국 대기업의 도미노 파산, 역사상 최대 규모의 중국 경제 위기가 닥친 것인데요. 여기에 최근 최악의 전력난까지 겹치면서 글로벌 기업들이 줄줄이 중국을 탈출하는 가운데 한국에 제2의 사드 보복을 가했다가 중국 내 모든 한국 기업들이 빠져나온다면 중국은 그야말로 대참사를 겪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중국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한국에 복수를 하고 있었습니다. 넷플릭스의 한국 오리지널 시리즈 오징어 게임이 중국의 60여 개 불법 사이트에서 유통되고 있다고 장하성 중국 주재 한국 대사가 6일 말했습니다. 장 대사는 이날 화상으로 진행된 주중대사관 국회 국정감사에서 문화 콘텐츠의 불법 유통 상황을 파악하고 있다면서 최근 전 세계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오징어 게임의 경우에도 중국 60여 개 사이트에서 불법 유통된 것으로 파악했다 라고 밝혔습니다. 중국은 넷플릭스 서비스가 지연되지 않는 나라입니다. 특히 한한령 이후 한국 영화 드라마 신작의 유통은 금지됐습니다. 그러나 중국어 자막이 달린 최신 작품들은 불법 사이트에 하루 만에 올라옵니다. 중국 소셜미디어 웨이보에서 샵 오징어게임 이라는 해시태그는 누적 조회수가 17억 7천만 건에 이를 정도로 반응이 뜨겁습니다. 타오바오 같은 쇼핑 앱에서는 달고나, 가면, 옷 등 오징어게임 관련 상품이 팔리고 있으며 온라인에서 이용자들이 달고나 뽑기를 직접 해보거나 패러디한 영상도 많이 올라왔습니다. 장 대사는 한편 중국의 한국기업 상표 도용이 심각하다는 지적에 대해 상표를 악의적으로 선점해 우리 기업을 괴롭힌 것에 대한 소송을 지원하기도 했다. 워낙 방대해서 쉽지 않지만 계속 모니터링하면서 시정 요구하고 있다 라고 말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